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 자녀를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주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하나님을 그라, 그를 이렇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그를 이렇게 표현하는, 표현할 수밖에 없는 사도 바울. 우리 같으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죠. 왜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하지 아니하고, 왜 예수님을 예수님을 하지 아니하고 왜 삼인칭으로 부르느냐? 어? 좀 뭔가 성의가 부족하다. 뭔가 아, 직접적이지 못한 내용의 아, 그 어떤 자세가 결여되는 예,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그런 것으로도 우리는 그렇게 보는 거죠. 어, 대한민국 사람들은 그렇게 봅니다. 아, 직접적인 호칭을 부르는 거하고 돌려서 부르는 거하고는 아, 이거 벌써 비중이 낮은 음? 이런 어감을 우리는 본단 말이죠. 그런데 어, 헬라 사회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어, 정말 이야기하기 힘드는 어, 뭐야 우상 덩어리, 어, 곳곳마다 뭐 하나님이란 표현은 하면서도 그것을 전부 다 귀신하고 연결하는 그 속에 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었다라는 것을 나타낸다는 것은 어떻게 힘이 드는 건지, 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힘드는 거예요. 특히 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밖에 없는데, 어? 그 십자가에 죽은 예수 사람을 하나님이라고 한다.
이걸 그 바르게 이야기를 전달이 참 될 수 있다는 자체는요, 당시에 같은 어떤 그 일반적인 표현을 가지고 일반 서술적인 내용을 가지고요, 이게 바르게 전달될 거다 기대한다는 거는, 이거는 오히려 그렇게 기대하는 것 자체가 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약 성경에 이 그 표현되어진 여러 표현들을 한 번 더 좀 더 어, 찬찬하게 당시에 있는 헬라 사회가 어떤 사회인가, 더구나 하나님에 대해서 또 귀신에 대해서 만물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그 표현이 지금하고는 너무 다르고, 또 유대인들이 살고 있던 팔레스타인 지역이라 하는 그 지역에 한정돼서 말할 수 있는 그 상황하고 또 전혀 다른 그런 상황에서 나타난 표현이기 때문에 전부 다 편지란 말이에요. 거의 대부분이 편지이기 때문에 이런 속에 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 어? 마치 어찌 보면요, 요한계시록이 어찌 보면 당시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헬라사에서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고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어떤 내용이다. 그만큼 지금 우리가 요한계시록 볼 때요, 어렵잖아요. 어떻게 요한계시록 이렇게 어렵냐 할 정도로, 음? 우리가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이 내용의 간단한 표현 같으나 굉장히 어려운 여러 가지 개인적인 어떤 그, 어, 이 과정을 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하는 그런 고민을 하면서 나오는 내용이다. 뭐 쉽게 우리처럼 말하기 쉽게 하듯이 그렇게 술술술 나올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런 그 입장을 가지고 우리가 한 개인이 사춘기를 보낼 때 사춘기라고 하는 이 참 설명하기가 개인이 당하는 사춘기지만은 자신도 사춘기를요 설명하기 힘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일반적인 모든 사람들의 사춘기를 다 포괄적으로 이야기하려니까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이 사춘기의 의미가 뭐냐? 그 사춘기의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인간이 바로 설 수 있는 기회다. 이것을 모든 사람에게 적용시킨다는 것 자체는요, 이런 것을 말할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는 거지, 여기서 올바르게 다 할 수 있다. 아, 정말 이거는 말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어, 그거는 분명히, 어, 사람들이 들으면서도, 아, 저거 뭐 참, 참 열심히 말하려고 하는 그 중심은 있지만은, 바르게 이야기한다. 이건 안 맞단 말이에요. 근데 되도록이면 대체로 이것을 어, 바르게 나타낼 수 있는 어떤 근거는 모든 인간이 마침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 그 분명한 현장, 지금 현재적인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이런 어떤 환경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그 조건 자체가 정립이 되니까 어떻게 하면 모든 사람이 똑같이 동일한 어떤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내용이 인간에게 어떤 장치도 없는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주라 하는 이 내용 자체를 말씀해 놓고 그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겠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있는 십일 절에 있는 표현이 그러한데, 어? 지금 형태의 형편을 보면은 뭐 그 도무지 안 보이잖아요. 이천 년 전보다 지금은 더하고 앞으로 가면 더할 것 같은, 더 하나님을 참 멀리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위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은 인간에게 어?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그 장치가 없었을까? 어떻게 하면 이걸 모든 사람이 다 공통되게 동일한 환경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이 내용을 어, 어떻게 인지하게 할까? 어? 인식하게 할까, 개인적으로. 근데 보니까 사춘기가 있다는 거고, 또 개인이 제 혼자 느낀 그 사춘기 때 그 과정을 내가 만약에 그때 하나님에 대해서 어, 그런 표현을 하지 않았더라면은 지금의, 지금까지의 내 모습이 어? 조금은 남다른 음? 그 환경을 지니면서 교회 안에서 또 그러다 목회까지 하고 그러다 목회하면서도 남다른 경험을 하면서 이런 표현을 하게 되는 내가 있었을까? 이제 여기서 착상이 나는 내가 가능하다면은 다른 사람들도 가능할 수가 있겠다. 여기서 연구하고 접근하고 어, 맞는지 안 맞는지 이래보고 저래보고 해보다가 이제는 표현하는 내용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어느 날 갑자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나름대로. 음? 그래서 이 사춘기 때에 다행히 우리가 보면은 사춘기 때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내용, 이때는 그야말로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이고 공평하고 가장 어찌 보면은요, 이것이 어, 누구에게나 똑같은 환경, 환경에 이때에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게 되면은 그 인생 전체가 참 뭐 무난하다 할 정도가 확보가 될 정도로 확실한 어떤 내용이 있다. 어? 누구나 가능하다는 거예요. 누구나 가능하고 누구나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이면서 가장 어떻게 보면 확실한 표현을 할 수 있다. 성경 공부 안 해도, 성경 공부 따로 안 하고 요때 분명히 바로 하나님에 대한 내용만 바로 개인 개인이 인식되어지고 여기서 받아들일 수 있다면은 인생 전체에 걸쳐서 음? 탄탄한 어떻게 보면은 그, 어? 참 뭔가, 어, 무장이 되는 요소가 있다. 무장이라는 건 바로 창세기 삼 장에 들어가는 사탄을 만나는 그 환경으로 우리가 들어가는데 그 내용에 얼마든지 당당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요소가 구비가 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고 간단하게, 어? 간단하게 성경 공부를 하는 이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뭐 성경의 어느 부분에 어느 부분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요 다들 복잡해, 어려워해. 야, 그 성경을 언제 어떻게 그렇게 해석하고 그 부분을 어떻게 사람마다 다르니까. 근데 사춘기 때에 하나님에 대한 내용은 굳이 성경에 있는 어떤 표현을 안 해도 얼마든지 훈련이 되어지고 준비가 될 수 있겠다. 요걸요 얼마든지 또 개인이 또 이런 건 수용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사춘기 의미. 그래서 그거다가 하나 더 이제 좀 더 추가를 해서 벌써 시간이 십 분이나 지났구나. 우리가 하는 것이 이제 모델이야, 뭐, 모델. 어? 쉽게. 음? 사춘기 때 가장 모델에 대한 그 위치가 사춘기 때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 어떤 사람의 걸음에 대해서 내가 비춰가지고 내 걸음을 맞춰가는 이것이 이제 하나의 모델인데, 사춘기 때 뭐 참 아무 모델이나 누구 뭐 이런 텔레비전 나오는 사람들 뭐 이렇게 이미 모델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성경을 통해서 나타난 나름대로의 그 의미가 있는 걸음들, 또 성경 아닌 내용에서도 나타나 있는 그 인류 전체가 바라보는 사람들, 그래서 나, 노아, 나사로, 그 다음에는 석가, 마호메트, 이런 사람들 뭐 이야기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 다섯, 다섯 명을 하고 앞에 나온 사람들은 네 명은 다 남자인데 여자, 어? 박근혜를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음? 바로 이 의미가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도 창세기 이 장에서 왜 박근혜라고 하는 사람이 현재 살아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모델로서 전 세계 모든 인류의 사춘기 때에 바라볼 수 있는, 어? 바른 자기 인생을 하나님과 연결할 수 있는 내용에서 분명한 어떤 위치가 있는 그 한 사람, 모델로서 제시될 수 있는 사람으로, 어, 제공이, 아주 이렇게 제안을 하느냐. 모델까지는 안 하더라도, 모델로까지는 안 하더라도 이미 박근혜 씨에 대한 내용은 사람이 살아있으니까 천상의 존칭을 붙일 수밖에 없어요.
어, 앞으로 뭐 이것을 오백 년, 아주 뭐 백 년 후나 오백 년 후나 천 년 후까지 갈 때 그 사람들이 보는 내용을 오늘날에 우리가 석가, 어? 마호메트, 마호메트도 벌써요 천 년이 넘어요. 천오백 년이 넘어요 지금. 음? 마호메트만 해도 육백십일 년이니까 그 석가만 해도요 지금 이천오백 년이 넘거든 지금 석가만. 그러면 이런 오래된 사람에 대해서 인류가 붙잡는 이유, 여기에 우리가 고려를 하는 거고, 뭐 그 전에 살았던 사람들이 뭐 석가나 마호메트가 있는 건 아닌데 어떻게 해서 모델로서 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고려를 할 때 지금의 살아있는 사람에게 있을 때 이 내용을 나타내지 않으면요, 앞으로 박근혜 씨는 어? 세월이 지나면은 지금 여기서 말을 나타내지 않으면은 훗날 지나면 어떤 얼마 안 있으면요 우상으로, 아니면 뭐 참 어쩌면 좀 무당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어? 뭐 좀 어, 점집에서 어? 어, 뭐 이렇게 이름이 날 정도로 조금 이렇게 날아, 나타났다가 그만 나중에는 그만 아무 흔적이 없는, 아무리 뭐 대통령 되면 뭐하고 아무리 뭐 실적이 남기면 뭐예요. 아무런 관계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의 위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델이 된다는, 여기서 모델로 만든다는 건요, 석가나 마호메트에 비견 가고 또 나사로나 노아에게 비견 갈 만한 위치가 있다는 거죠. 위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살아있을 때 이 내용을 이야기하고 또 감옥에 있을 때 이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음? 나사로가 인식을 다른 사람한테 인식될 때가요, 아니 나사로가 거지 되기 전에 만약에 인식되고 거지되고 난 상황을 막 설명하고 이러면요, 그건 안 맞는 거예요. 이 거지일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부각시켜서 나사로, 거지 나사로, 노아도 사실은 거지 나사로나 노아, 노아의 형편이나 거지 노아라 해도요, 방불할 정도로, 뭐 무관할 정도로 그런 어려운 형편에 살고 있는 석가나 마호메트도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잘못된 오류, 분명한 오류가 있어갖고 사람들이 입에 오르나는 내용이 후대 사람들이 높이는 거지, 본인은 지금 본인 개인에게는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소리가 자기를 높이지 않는 것이 오히려 나은데, 어? 높이는 가운데 지금 뭐 우상으로 어? 엉뚱하게 지금 활용되고 있는 이런 환경, 요 내용을 비추어서 박근혜를 모델로 하는 이런 요소가 있다. 모델로 하려고 하는, 지금 살아있을 때 해놔야 나중에 오해가 없고, 나중 후대 사람들이 아, 그 사람 뭐 이런 의미 저런 의미 다시 부각해갖고 막 높이는 그거는요, 이미 그건 안 맞다는 거예요. 그 모델로서 지금 여기서 표현하려고 하는 모델로서는요 적합지 않아요. 그래서 이 박근혜 씨를 어, 모델로 나타내는데, 이 좀 이야기가 요것만 해도 한 이십 분이 가야 되는데 벌써 십오 분이 지나버렸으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뭐 정치인도 아닌데 이 박근혜 씨를 어, 나름대로 그 모델로 삼는 거는 그 이천팔 년, 이천팔 년 이전입니다. 이천팔 년. 이천십이 년에 대통령 당선이 되고, 어, 이천팔 년 이전에, 음, 이천팔 년 이전이면 지금 우리가 여기 사 층에 내려올 때가 이천십이 년인가 십일 년인가 우리가 여기 내려왔어요. 이천팔 년이면은 오 층이라 오 층. 오 층에 있을 때인데, 어, 그 이천팔 년 이전이라는 것은 이천팔 년에 사건이 하나 있은 거죠. 이천팔 년에. 그 전부터, 이천팔 년 이전부터 전체적인 정치 상황, 뭐 정치에 대해서 워낙 문외하고 아무도 뭐, 뭐 아는 사람도 없고 뭐 관심 가지도 않은 거죠. 그 당시에 그 제가 교회 여러 가지 전도하는 이런 내용을 그 이천육 년부터 이천팔 년 사이, 어, 그때쯤에서, 어, 수요일 날인가 언젠가 계속 어떤 그 성경을 이렇게 쭉 적용하면서, 어, 앞으로 인류 사회가, 어, 지금처럼, 어, 남자들 위주로만 이 정치하는, 음? 정치로 하는, 그래서 남자 대통령만 한 국가에 있는 것보다는, 어, 전 세계 인류의 대통령 제도, 그 국가 운영 자체가 구분되어 가지고 남자들이 해야 될 분야는 남자 대통령, 또 여자들이, 여자들이만 할 수 있는 내용에서 분야가 있다면은 아마 여자 쪽에서 맡기는 이 양두 체제, 음? 그 이야기를 했어요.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는 뭐 모르고 그런 것이 필요하다. 그럴 때에, 어, 그 당시에 그 여자 정치인으로서 박근혜 씨가 상당히 두각을 드러낸, 아마 그 당시에 그, 어, 뭐, 그 사건이 어떤 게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이 막 부상이 되더라고. 막 텔레비전에서 막 나오고 뉴스가 막 나오고 그러면서 제가, 아, 박근혜 씨가 정치를 해서 대통령이 되면은 아마 이런 것의 어떤 모델이 되겠다. 그걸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한 거예요. 제가 그때 이천육 년에서 이천팔 년 그 사이인 거예요. 이천팔 년의 사건은 이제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사, 그 사건이, 어, 나름대로 이, 이, 그, 저, 머릿속에 하나의 연상이 되면서, 아, 이거 뭔가 해결해야 되는데 하고 그때 관심을 가진 게 처음에 이제 뭐, 처음으로 관심 가진, 처음에 말은 박근혜라고 하는 이 여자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대통령 될 것에 대한 생각도 안 하고, 그 대통령이 된다면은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구분되어지는 역할 분담, 그걸 통해서 대통령이 나타나고, 그러고 박근혜가 대통령 된다면은 전 세계 대통령의 참 남, 여자 대통령의 어떤 여자로서의 어떤 이 정치의, 어? 어떤 모델적으로 아주 그 기본적인, 어? 그 내용을 제시하는 그런 어떤 형태, 특별히 그 국가 정치 중에서 여, 저, 여성들이 담당해야 될 부분, 육아 부분, 아이를 기르는 거라든지 여자들에 대한 이 몸가짐이라든지 여성에 대한 인권이라든지 이런 내용이 남자 대통령들이 아무리 해도 못 따라가는 그 부분을 메꿔주는 그런 기능이 필요하겠다. 여성에 대한 그 활동이 뭐 좀 정치하기 위해서 뭐 인권이나 뭐 이런 걸 보장하는 것보다도 가정을 갖고 나가고 가족의 생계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 놓치기 쉬운 가정에 대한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그걸 살리기 위해서 여자분, 여자들이 담당해야 될 분야 있겠다라고 한 것이 이천육 년에서 이천팔 년 사이. 왜냐하면 이천육 년부터 내가 전도한다고 막 그래 했고, 이천팔 년도는 아까 그 사건, 음? 지금 이야기하려고 하는 그 사건, 오늘날 지금, 어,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어떤 이 감옥 자체가요, 어? 그냥 그때부터 이야기가 된 거랍니다. 지금 아직 말을 내가 못하고 있는 내용이 이게 길어버리니까, 길어지니까 오늘 뭐 여기까지 끝내고, 요 정도 끝내고, 어, 다음 시간에 뭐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좀 풀어야 되겠다. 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제부터 말은 나오고 또 다음에 가보면 또 처음부터 말이 막 길어지면은 언제 이게 나올지 모르는데 오늘 그걸 좀 끝내려고 하다가 다른 한데 시간이 좀 지나서 어, 지나겠습니다. 다, 다음 시간에 또 하는 거로 미룹니다. 어쨌든 지금 이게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자체는 뭐 어떤 한 사람 누구를 띄워가지고 누구 한 사람을 뭐 부각시켜서 어 참 그 뭐, 뭐랄까, 뭐, 어? 전 세계 유명인물 만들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죠. 한 개인 개인이 사춘기라고 하는 이 내용을 지날 때 가장 그 개인에게요, 그 개인의 인생 전체에서 사춘기는 가장 공정할 때입니다. 공정할 때. 사물을 바라볼 수 있는 가장 공정하고 가장 기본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그 새롭게 뭐 참, 뭐 하얀 도화지라 하나요? 어쩌면 순결하는 것으로만 그렇게 순결할 수가 없죠. 모든 개인이 그런 상태가 다 있다. 이때에 바른 내용에 가장 공평하고 가장 객관적인 자료로서 모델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을 제안해야 되는데, 지금은 요 모델에 대한 내용들이 사람들이 현재적으로 이걸 가만히 놔두면은 자연 자라면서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벽안시 되는 거예요. 어? 오래 뭐 좀 나중에는 색깔이 들어가고 자기 스스로가 아무리 바르게 바꿔 바꿔 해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춘기 때 바르게 어? 모델 되어지는 사람들에 대한 설명을 인식이 되어지면은 개인 개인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음? 보다 수월한 음? 어떤 방편이 되지 않겠냐. 이것이 목표지 어떤 개인을 높이려고 하는 것은 절대 아니죠. 음? 그래서 이런 그 부분에 살아있는 사람의 내용을 이야기하는 부분에서도 얼마나 조심스러운 내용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잘못해버리면은 객관적인 게 아니고 어떤 뭐 주관적으로 내 개인이 얽혀있는 내용하고 막 관계되니까 말이 음? 조금, 조금 좀 버벅거리기도 하는 그런 요소도 있기 때문에 객관적인 내용을 어쨌든 전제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이 되는, 음? 그러나 언젠가 한번 이야기를 어차피 해야 돼요. 어떻게든지 해야 되는데, 아, 지금의 때를 한번, 어, 지금 시간을 한번 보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